오늘은 voguegirl 12월호의 인기 유튜버와 함께하는 파티 메이크업 칼럼을 위해서 Spotlight cheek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Lovely함을 살린 파티 메이크업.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메이크업 베이스 제품을 피부에 펴발라서 촉촉한 피부결을 만들어주세요. Glow하게 연출되는 비비크림을 얼굴 전체에 발라 환한 피부톤을 만들어 볼게요. 크림이나 liquid 타입의 컨실러를 사용해서 볼, T존, 턱 중앙 등에 발라서 역삼각형 모양의 삼각존을 밝혀주세요. 팩트로 코 밑 같이 피지가 많이 올라오는 부분을 정리해줘서 마무리해볼게요. 마치 분필 같은 제형의 백색 섀도우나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서 T존과 볼 삼각존에 하이라이트 효과를 줄게요. Shading으로 턱 라인을 따라서 과감하게 shading을 해주고 광대뼈 밑 부분에도 발라서 더 뚜렷한 윤곽을 나타나게 표현해줄게요. 아까 사용했던 shading 제품으로 눈썹을 대충 채워준 다음에 콧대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Eyebrow pencil 타입으로 사선으로 각진 일자 눈썹을 만든 다음에 파우더 타입으로 눈썹 앞머리를 풀어줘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세요.
Eye hole 전체에 영롱한 펄감을 가진 골드 펄 shadow를 넓게 펴발라줘서 반짝반짝 빛나는 눈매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오렌지 골드 컬러의 shadow를 뒤에서부터 막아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준 다음에 남은 shadow는 눈 앞머리에도 자연스럽게 터치해주세요. underline의 3분의 2 지점까지도 자연스럽게 이어주시고요. Lovely함이 돋보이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따로 인조 속눈썹을 붙이지 않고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뷰러로 속눈썹을 컬링한 다음에 마스카라 fixer로 속눈썹을 고정시켜주세요. 따뜻한 브라운 컬러의 아이라이너를 브러쉬에 묻혀서 라인을 그려볼게요. 눈 뒷머리, 앞머리, 중앙 부분 순서로 점막을 채워주세요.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릴 부위의 가이드라인을 잡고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꿔주면서 라인을 채워주세요. 눈꼬리는 shadow가 그려진 부분까지 쭉 빼주고 그려놓은 아이라인과 이어주면 끝! 눈 앞머리를 손가락으로 당기고 삼각존과 underline 앞머리 부분에 아이라인을 그려서 앞트임 효과를 줘볼게요. plum 브라운 컬러의 shadow를 underline 끝 부분부터 중앙 부분까지 얇게 펴발라줄게요. 컬링 마스카라로 속눈썹에 고르게 펴발라줘서 인형같이 컬링된 속눈썹을 만들어주세요. Coral 컬러의 블러셔를 옅게 전체적으로 발라준 다음에 톡톡톡 찍어 바르듯 진하게 한 번 더 발라줘서 lovely함을 살려주세요. 입술에는 내 입술색 정도로만 표현되게끔 lip 제품을 옅게 발라주세요. 투명 립글로즈로 더 glossy하고 볼륨 있는 입술을 만들어주세요.
그럼 Spotlight Cheek 메이크업 완성! Lovely함이 살아있는 두 볼과 은은한 입술, 그리고 적당히 화려한 아이 메이크업까지. 평소 smoky 메이크업이 잘 안 어울리셨던 분들은 이번 파티 때 lovely한 Spotlight Cheek 메이크업에 도전해보세요. 이 영상은 voguegirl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요. voguegirl 12월호에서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